산길을 지나던 스님이 절벽 아래서 살려달라 하는 외침을 들었습니다. 장님이 나뭇가지를 붙잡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지요. 스님이 자세히 보니 그 가지는 땅에서 겨우 사람 키 하나, 놓아도 전혀 위험하지 않은 높이였습니다. 스님은 외쳤습니다. 그 손을 놓아버리시오. 그러면 편안해집니다. 하지만 장님은 두려움에 애원했습니다. 이걸 놓으면 죽습니다. 제발 살려주시오. 결국 힘이 빠져 손을 놓자 툭 하고 떨어져 가볍게 엉덩방아만 찧었을 뿐이었습니다. 우리도 똑같습니다. 썩은 동아줄 같은 집착을 생명줄인 줄 알고 매달려 사는 눈뜬 장님들, 놓아야 사는데 놓으면 죽을까 봐 더 움켜쥡니다. 방하착, 집착을 놓는 순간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그것, 정말 생명줄입니까? 아니면 썩은 동아줄입니까? 마하반야바라밀. 구구독과 좋아요는 법 보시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성불하십시오.